거의 풍수 인테리어에 있어서 가장 큰 영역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물건에 대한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루 이틀 강의하는 시간이든 컨설팅하는 시간이 이어지면 이어질수록 이 물건이 정말로 중요하다라는 것을 제 스스로도 체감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건에 대한 컨텐츠도 계속해서 올리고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기분을 환기시켜 드리는 겁니다. 만초유 불가재라. 풀이 무성하게 되면은 그것들을 모두 없앨 수 없게 된다라는 뜻인데요. 여러분들 집안에 쓸데없는 물건들, 여러분들 집안에 나쁜 운을 가져오는 그런 물건들이 점점 가득해질수록 여러분들이 그것을 해결해내기가 참으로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 이 영상을 보신 지금, 지금 바로 잘 실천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의 집안의 좋은 운을 모으시길 바랍니다. 저는 국내 최대의 풍수 컨설팅 회사 머찌동컴퍼니 대표 머찌동입니다. 본격적인 영상 보시기에 앞서서 각종 컨설팅 신청, 도서구매, 그 이외에 여러 필요한 것들이 있으시면 하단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집안에 버리시면 좋을 물건 첫 번째는 약봉지입니다. 네, 저도 사실 지금 이 영상을 촬영하는 시점에 그 독감이 걸려있는 상태다 보니까 이걸 꼭 말씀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 일치의 약을 지어줬는데 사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은 오 일치 약 지어줘도 다 그거 못 먹죠. 한 이, 삼 일 정도 먹거나 하다 보면은 하루 이틀치 약은 뭐 남기는 건 정말 평상시에 늘 있는 일인 것 같습니다. 그런 약들 잘 정리하셔가지고 버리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얼마 전에 말씀드렸죠. 이 약 함부로 싱크대 버리면 안 되고, 또 밑에 댓글 누가 달아주셨는데 이 약을 또 약국에서도 수거를 하니까 그 먹다 남은 약들은 잘 버리셔가지고 여러분들 건강도 지키고 집의 운도 지키고 환경도 지킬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는요, 바로 죽어있는 물건들입니다. 죽어있는 물건들, 집안에서 사실 뭐 지금 보여지는 이런 드라이 플라워라든지 그리고 식물들, 그리고 꽃 같은 것도 한 번씩 꽂아 두실 텐데요. 꽃을 두게 되면은 금방 또 죽게 됩니다. 뭐 화려할 때는 좋지만은 또 시들어 버리면은 그만큼 냄새도 나고 보기 안 좋게 되죠. 그럴 때는 얼른 얼른 버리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죽어 있는 물건이라는 거는 정말 그렇게 살아있던 생물이 죽는 것도 의미하지만은 내가 손을 대지 않음으로 인해서 계속해서 묵혀져 있는 것, 그거 역시나 죽어 있는 물건과도 같습니다. 자, 쉽게 얘기해서 여러분들이 손을 잘 닿지 않고 내가 잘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 그것이야말로 바로 죽어있는 물건들입니다. 아, 뭐 물론 박아놨다가 쓰면 되겠지 라고 생각하겠지만은 절대 쓸 일 없습니다. 절대 쓸 일 없으니까 잘 정리하셔가지고 죽어있는 물건들 지금 얼른 얼른 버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다음 세 번째로는요, 바로 망가진 인형들입니다. 인형들 보면은 가끔 이렇게 지금 되게 귀엽게 표현이 돼 있는데 이렇게 땜빵이 나간다든지 뭐 이렇게 팔이 해진다든지 그런 경우들도 간혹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사실 아깝게 생각하지 마시고 버리는 게 좋습니다. 인형은 옛날부터 보면 알겠지만은 여러 또 주술적인 의미에서도 인형 정말 악용이 되는 경우가 있죠. 그만큼 그게 맞다 틀리다 미신이다 아니다 라는 걸 논하기 이전에 이미 옛날부터 그런 인형이라는 존재는 나를 대신할 수 있거나 혹은 나쁜 기운을 불러들일 수 있는 그런 매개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인형 또 집안에 너무 많이 두는 게 좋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드린 거고, 거기다가 그 인형이 뭔가 훼손됐다, 낡았다라고 한다면은 그거는 가급적이면은 버리는 게 좋겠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얘기를 드리면은 또 아마 그러실 겁니다. 집안에 소중하게 진짜 뭐 예를 들어서 내 애가 어릴 때부터 가지고 있던 그 애착 인형 같은 거, 그런 것도 버려야 되냐라고 물으실 텐데요. 자, 제가 이야기 드리는 거는 이제 원론적인 부분인 거고, 그런 디테일한 부분에 있어서 어떤 물건 하나를 어떻게 할지는 여러분들의 마음에 달려 있는 겁니다. 그것을 내가 가지고 있음으로 인해서 뭔가 찝찝하거나 불길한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드신다면은 과감하게 정리를 하시고요. 그게 아니라 이걸 볼 때마다 내 소중했던 그 아이의 어릴 때가 생각이 난다라고 하시면은 가지고 계시면 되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아마 부모의 입장이라고 한다면은 저는 그런 인형 남겨둘 것 같습니다. 다만 그걸 너무 오래도록 두지는 마시라 라는 것을 강조해서 이야기 드리는 겁니다. 그 다음 네 번째로는요, 날카로운 물건들이죠. 이 날카로운 물건들 뭐 집에 두겠냐 싶겠지만은 생각보다 우리 잘 둡니다. 그 날카로운 물건들, 그리고 망가져가지고 뾰족해지거나 뭔가 모가 난다든지, 뭐 그릇 같은 경우에는 뭐 가의 가장자리에 그렇게 이가 나가는 경우에는 과감히 버려주시는 게 좋은데, 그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둥근 밥그릇에 가에 이가 나가게 되면은 그 이가 나감으로 인해서 둥글었던 부분이 뾰족해지게 되고 모가 나게 되는 겁니다. 그 모가 난다는 것은 바로 또 충돌을 일으키는 거고요. 그 충돌에 대해서 우리는 항상 유의하시고 조심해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물건이라는 것들도 그 모양에 따라서 기운이 깃드는 거기 때문에 날카로운 것들 정리하시면 좋다라고 강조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자, 그다음 다섯 번째는요. 또 그 사이에 혹시라도 여러분들 주변에 소중한 분들, 돌아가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어찌 보면은 참 요즘 사회에 태어나는 사람들은 별로 없지만은 돌아가시는 분들은 앞으로 점점 점점 많아지는 그런 세상을 우리는 살게 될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고인의 물건이라는 것들, 어찌 보면은 내 주변에 옆에 있었던 사람이 쓰던 애착이 가던 물건이니까 버리기 아깝다라고 생각이 들 수 있겠지만은, 그분께서 만약에 정말 아끼고 정말 소중하게 썼다라고 하는 것들은 과감하게 태우거나 버리셔가지고 정리해드리는 게 고인에 대한 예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고인을 추억할 수 있는 물건은 정말 소수만 남겨두는 걸로 하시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제 돌아가시기 이전에 조금이라도 의식이 있는 상태라고 하신다면은 그럴 때 물건을 얼른 얼른 넘겨줘 버리면은 그러면은 그거는 고인의 물건이 아니고 살아있을 때 나에게 주신 물건이기 때문에 정리할 필요가 없는 내 소유의 내 물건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 아직 살아계신다라고 한다면은 물건들 다 이렇게 물려받으셔가지고 뭐 버린 일 없이 내가 잘 간직하고 또 계속해서 유용하게 쓸 수 있도록 하면 그것도 좋은 방법이 되니까요. 여러분들 잘 활용하셔가지고 집안에 좋은 기운, 살아있는 생기가 가득한 그런 집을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 여섯 번째로는요, 짝이 맞지 않는 물건이죠. 이거 참 아까울 때도 많습니다. 사실 이게 쌍으로 된 거다 보니까 하나가 이상해져 버리면은 이게 하나가 이상해져 버리고 하나만 남게 됐을 때 이 하나만 남은 걸로 제대로 활용을 못 하겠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까워서 못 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만은, 하지만 그 아깝다라는 그 개념도 어찌 보면은 내 마음일 뿐인 거지 못 쓰는 거는 사실입니다. 활용을 못 하는 거기 때문에 과감하게 정리하고 버려주시는 것을 적극적으로 권장드리는 바입니다. 자, 그 다음 이게 중요한 거죠. 찝찝한 물건. 혹시 여러분들 이 주나 삼 주 사이에, 그리고 해가 바뀌면서 그 사이에 뭔가 물건을 새로 샀는데 뭔가 왠지 이거 사고 찝찝하다, 왠지 이거 사놓고 뭔가 계속해서 가족 사이에 트러블이 생기는 것 같다, 내가 일이 꼬이는 것 같다 라고 한다면은 그거 한번 과감하게 정리하는 것도 그것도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자, 우리가 보통은 이제 물건이란 걸 이렇게 사놓고 그 샀던 그 가격을 생각을 해서 아깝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하지만 제가 늘 책을 통해서든 강의를 통해서든 영상을 통해서 이야기 드리는 거는 가장 소중한 거는 여러분들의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이 앞으로 살게 될 그 시간을 벌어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 컨설팅이나 풍수지리가 유용하고 정말로 부자가 될 수 있는 그런 지름길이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이 물건도 여러분들이 현명하게 생각을 하셔가지고 왠지 이걸 두어서 내 삶이 낭비됐다라고 한다면은 그러면 과감히 정리를 하십시오. 여러분들의 하루, 아니 여러분들의 한 시간이 정말 더 큰 많은 부가 수익을 창출해낼 수 있는 그런 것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시간을 소중히 하시고 여러분들의 삶을 소중히 여기셔서 그런 물건들은 정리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근데 우선 우리가 영화라든지 드라마 같은 거 보면은 아마 되게 감동스러운 장면에서 보면은 어떤 두 사람이 되게 애틋한 감정을 가지고 그럴 때 내가 지녔던 소중한 물건을 그 사람에게 주면서 우리는 친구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본 적이 있으실 겁니다.
저도 머릿속에서 떠오르는 영화 장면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그런 것들 생각을 해보면은 아, 되게 뭔가 나에게 소중한 물건을 준다라는 것, 뭐 굳이 영화가 아니더라도 여러분들 일상생활에서도 아마 그렇지 않습니까? 진짜 내가 사랑하는 사람, 그리고 내가 정말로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내 어떤 것도 주어도 아깝지 않다라고 생각이 들 때가 있을 겁니다. 하지만 아까 처음에도 이야기 드렸듯이 진짜 여러분들이 내가 생각하는 그 소중한 사람들이 잘 되고자 한다라면은 여러분들 자체의 운을 잘 간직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지금 말씀드리는 첫 번째, 바로 이 기르던 식물, 내가 기르던 식물은 절대 남에게 주어서는 안 됩니다. 제가 이 식물과 관련돼서도 여러 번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또 이거와 관련돼서는 많은 분들께서 여러 좀 반론을 제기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우선 원칙적으로 기르던 식물이 왜 안 좋냐면은, 식물이라는 것은 그냥 우리가 가만히 있으니까 식물인 줄 알지만은 이 역시나 살아있는 기운을 내뿜고 있는 나름의 고유한 기운을 가지고 있는 그 생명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생명체가 내가 계속해서 정을 가지고 나의 기운을 나눠주면서 한 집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이 식물 역시나 나와 같은 기운을 가진 어떤 다른 존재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것을 남에게 준다? 그것은 내가 정들이고 그렇게 애정을 키운 만큼 내 기운이 담겨져 있는 무언가를 남에게 나눠주는 거기 때문에 이 행동들 자체가 궁극적으로는 원칙적으로는 나한테 마이너스가 되는 행동이다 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기르는 식물은 가급적이면 나누지 말자라는 겁니다. 뭐 조금 정도, 뭐 작은 다육이 하나 정도 나눠줄 수는 있겠죠. 그렇다 하더라도 이게 너무 과하게 될 경우에 혹은 여러분들이 기운이 쇠약한 상황일 때 이 기르던 식물을 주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더욱더 그 기운이 감소되고 오히려 여러분들이 건강에도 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기르던 식물을 나눠줄 때는 조금 더 주의를 해서 나눠주시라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은요, 바로 이 지갑이죠. 이 지갑이라는 것, 여러 물건들 중에서 나의 재물운을 책임지는 정말 중요한 물건 중 하나지 않습니까? 특히나 내가 이 지갑을 가지고 잘 살게 됐다라든지 이 지갑을 가지고 난 다음에 돈을 크게 벌었을 경우에는 이 지갑은 가급적이면 내가 계속해서 보관을 하는 게 좋습니다. 얼마 전에 어떤 분께서 질문을 주셨더라고요. 지갑에 누군가는 수명이 삼 년 정도라고 하는데 그게 맞나요? 라고 하셨는데 지갑은 딱히 수명이라는 게 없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지갑을 가지셨고요. 그게 뭐 실질적인 명품이든 아니든 간에 그게 의미로서 나에게 좋은 운을 가져다주는 그러한 매개체로서 좋다라는 것을 지금 이야기 드린 거고, 그렇게 나에게 좋은 기운을 주-, 전해주는 지갑이라고 한다면은 그거는 계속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뭐 삼 년을 주든 십 년을 두든 이십 년을 두든 뭐 낡거나 뭐 너무 해지거나 그렇지만 않다면은 계속해서 잘 쓰시고요. 그리고 낡게 된다라면은 그냥 곱게 간직하시면 되겠습니다.
곱게 간직해 두셨다가 일정 기간이 지난 이후에 진짜 이제 이 물건을 통해서 뭔가 내 기운이 빠져나갔다 싶으면은 그때 정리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여튼간에 이 지갑 남에게 준다라는 것, 나의 재물운을 나눠준다라는 것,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재물은 나눠주지 마시고요. 이왕이면은 여러분들이 그 재물운을 챙기셔서 여러분들이 잘 되시고 돈도 많이 버시고 그 돈으로 다시 여러분들이 기부를 하셔가지고 다른 사람이 잘 될 수 있는 그 동력을 만들어주는 것, 그게 더 여러분들도 잘 되고 남도 잘 된다라는 것을 꼭 기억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머찌동의 멋진 공간을 통해서도 매달 후원하는 단체들이 있습니다. 영상 마지막에 보면은 제가 그 화면에 띄워놓는데요. 그런 곳에 같이 동참하셔가지고 후원을 하시는 쪽으로 여러분들의 운도 키우고 다른 사람들의 운도 키워나가는 방법을 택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정말로 중요한 거죠. 이 잘된 집, 그러니까 내가 이 집에 들어오고 나서부터 정말로 가족들도 잘 되고 내 첫아이도 나오고 사업도 잘 되고 모든 것이 잘 됐다라고 하는 집은 가급적이면은 이런 집들은 팔지 않는 것이 참 좋습니다. 뭐 물론 여러 현실적인 조건 때문에 이사갈 수밖에 없는 피치 못한 사정이 있다라면은 어쩔 수가 없겠지만은 그게 아니라 크게 중요하지 않은 이유로 이사를 가게 된다라고 할 것 같으면은 가급적이면은 그 집을 계속해서 지켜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는 지금 풍수에 대한 기본 개념을 베이스로 해서 이 세상을 알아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풍수라는 것은 가장 우리 운에 크게 영향을 미치는 것 중에 하나인 거죠. 그런 의미에서 내가 사는 집에서 내가 잘 됐다 그러면은 그 집은 정말로 정말로 나에게 귀중한 인연인 겁니다. 그 귀중한 인연을 어떻게 해서든 지켜나가는 것이 가장 좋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지금 이 채널 말고 저희 스승님과 제가 운영하고 있는 천성교 명품 풍수 유튜브 채널에 가보시면은 예전에 그런 이야기를 한번 드린 적이 있을 겁니다. 저희 스승님께서도 정말 잘 되시던 그 집이 있었는데 그 집을 팔고 나서부터 급격하게 많은 나쁜 일들을 겪으셨던 그 실제 생생한 이야기를 들려드린 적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을 보고 아마 과거를 돌이켜 보셨을 때 제가 이야기 드린 것을 공감하시는 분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러니 지금 살고 있는 집에서 잘 된다 라고 한다라면은 가급적이면 이 집을 어떻게 하면 내가 지켜갈 수 있을까라는 것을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첫 번째 내용입니다. 이제 봄으로 넘어가면서부터 여러분들 옷장에 옷을 바꿔주셔야 될 때가 됐는데요. 이전에 겨울 동안 잘 입으셨지만은 근데 내년에는 입지 않을 것 같고 해졌다 싶으시면은 지금 정리하시는 것이 좋고요. 또 반대로 새롭게 옷을 꺼냈는데 작년에 멀쩡했는데 봄, 여름 옷들 이제 꺼내고 나니까 뭔가 상태가 좀 안 좋다, 혹은 낡거나 해져 있다, 변색되어 있다 라고 한다면은 이 옷들을 정리를 잘 해주셔가지고 옷장에 이런 새로운 공간들을 마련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항상 이야기 드리죠.
비워진 것이 있어야 채워지는 것입니다. 항상 가득 차 있다라면은 절대 좋은 것들이 새롭게 들어오기가 어렵겠죠. 또 이렇게 얘기하면은 아니 가득 차 있으니까 나쁜 것도 안 들어오겠네 하겠지만은 그런 의미가 아니라 우리 모든 운들 자체는 순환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비움이라는 것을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되고 이런 것 자체가 풍수의 근본 원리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 지금 옷장들 잘 정리하시고 옷장과 관련된 영상들 제가 예전에 또 말씀드린 것들 많으니까요. 그거 한번 찾아보시고 지금 당장 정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로는요, 바로 이 먼지들입니다. 특히 그냥 먼지가 아니고 여러분들 잘 손이 닿지 않는 그런 곳을 청소해 주셔야 되는데요. 저는 아무래도 여러분들보다 더욱 많은 다른 사람이 사는 공간, 다른 사람들이 운영하는 그런 사옥들을 많이 들어가 봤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하나 들여다보면서 어떤 부분이 잘 되어 있는지 못 되어 있는지 잘 체크를 해보곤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보면은 진짜 진짜 놀라운 거는 이제 새로운 집을 찾고자 들어간 그 빈집일 때, 빈집일 때 가보면은 정말로 이전 사람들이 살면서 창틀을 한 번도 정리하지 않는 그런 집을 정말 생각보다 많이 보곤 합니다. 저도 너무너무 놀랬는데 어떻게 살면서 한 번도 이런 곳을 정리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자, 우리가 청결을 생각한다라고 하더라도 이 창문이라고 하는 것, 가장 바깥에 있는 창틀을 통해서 바깥에 바람이 들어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뭐 쌓여있는 먼지 그냥 들어오겠습니까? 이것을 들고 이렇게 집 안으로 들어오겠죠. 그런 의미에서 그 먼지들 여러분들이 항상 먹고 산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런 실질적인 청결은 곧 운과 연결이 되는 겁니다. 운이라는 게 뭐 특별히 이상하고 보이지 않고 그런 게 아니고요. 실제로 더럽고 음습하면은 저절로 나쁜 기운이 들러붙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공포영화를 보셔도 아시지 않습니까? 공포영화라고 한다면은 보통 어떤 어두침침한 낡은 집, 그리고 막 거미줄 쳐져 있고 청소가 안 되어 있는 그런 곳에서 뭔가 이상한 물체나 귀신이 튀어나오는 것을 우리는 보곤 합니다. 영화적인 연출이 아니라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러한 모습 자체가 그게 곧 운과 같다라고 보시면 되니까요. 여러분들 지금 당장 이번 계절이 순환하는 지금에 맞추어서 그런 쌓여있는 곳들 잘 정리하시고 쌓여있는 먼지, 묵어있는 먼지 혹은 소파 밑에 여러 구석진데 많을 겁니다. 저도 청소를 한다곤 하지만은 집안에 보면은 뭐 일주일만 지나면 금방 먼지 뭉치가 돌아다니니까요. 지금 이 영상을 보셨을 때 바로바로 정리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로는요. 이것도 생각보다 집에 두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거실이라든지 여러 책장 같은데 철이 지난 잡지 같은 것들 그대로 꽂아 두시고는 하는데, 뭐 물론 보관을 위해서 혹은 기념을 위해서 혹은 내가 나중에 또 찾아본다라는 의미로 두시는 거는 상관이 없지만, 그게 아니라 진짜 철이 지났는데 다만 정리할 시기를 놓쳤고 이걸 또 버리려고 하니까 아깝고 그래서 그냥 책장에 꽂아뒀고 라고 한다면은, 그렇다면은 지금 당장 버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어차피 철지난 잡지 여러분들 영원히 볼 일 없습니다. 아, 딱 한 번 있을 겁니다. 이사 가기 직전. 그때 한번 보고는 버릴 겁니다. 아, 의미 없네 라고 하면서요. 그러니까 철지난 잡지들 지금 당장 과감하게 그냥 버려두시면 좋을 것 같고, 정말 정말 아깝다, 이제 그런 것만 남겨놓으시면 되는데, 막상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은 그렇게 아, 여기 왜 뒀지? 하는 그런 생각 드는 것들 있을 겁니다. 그러니 바로바로 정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바로 죽어있는 화분들. 이 화분들 잘 정리를 하시고 앞으로 계속해서 생명을 유지시키고 내가 잘 키울 수 있겠다 하는 화분들은 잘 키우셔가지고 이 따뜻한 봄날에 많은 잎들이 피어서 또 집안에 좋은 기운을 이렇게 순환시킬 수 있는 그런 매개체가 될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죽어있는 화분들은 지금 당장 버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생각보다 죽은 화분 바로바로 버리기가 어려운데, 이 역시나 죽어있는 화분 어떻게 버리는지 제 영상들 찾아보시면 다 나와 있으니까요. 한번 쭉 둘러보시고 죽어있는 화분도 바로 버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청소와 관련된 것, 집을 정리하는 것과 이런 것들을 이야기 드렸는데요. 청소를 한다라고 하는 것, 우리가 사람 손을 구석구석 내 손이 닿지 않았던 것들을 관리한다라는 의미로 보시면 되는 겁니다. 살아있는 사람이 사는 공간은 기본적으로 양의 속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살아있는 사람의 공간 그 안에서도 또 개별적으로 음과 양으로 구분이 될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은 그 음과 양의 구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내 손이 닿냐 내 손이 닿지 않냐라고 하는 이 음양에 대한 구분이 바로 풍수 인테리어 학문으로서의 구분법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이 집안을 구석구석 청소를 하고 집안에 내 손이 닿는 곳이 모두 미치도록 한다는 것은 집안에 살아있는 기운을 가득하게 해서 여러분들이 사는 공간에 좋은 기운을 불러일으키고 그 좋은 기운으로 여러분들이 또 에너지를 받아서 좋은 일을 하고 더 많은 돈을 벌고 하는 그런 활동적인 의미를 갖는 겁니다. 그냥 뭐 맨날 청소하라 정리하라 여러 지금 요즘 또 제 영상을 그대로 따라서 나오는 풍수 인테리어 관련된 영상들도 참 많은데요. 뭐 그 사람들은 그저 보고 따라하니까 그렇게 똑같이 버려라 청소하라 뭐 조금 이렇게 차용해서 하겠지만은 궁극적으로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것들 이렇게 현장 전문가로서 이야기 드리는 이러한 부분들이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셔야 되는 겁니다. 아마 이 청소의 의미 그냥 슬라이드만 슥 넘기신 분들, 제 말 잘 끝까지 안 들으시는 분들은 또 뭐 별거 없네 하고 또 댓글 남기시고 그렇게 지나치실 텐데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 지금 제 이야기만 잘 들으셔도 뭐 따로 더 유료 강의 물론 더 들으셔도 좋겠지만은 그에 준하는 만큼 제가 일반 영상에서도 많이 알려드리니까 잘 기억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니 우리 집안에 죽어 있는 공간 없애고 살아있는 공간으로 가득 채우고요.